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이번에 추석 앞둔 825회 로또 당첨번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추석을 앞둔 제 825회 로또 당첨번호를 준 행운 아가 바로 누가 될까요? 자, 22일 추첨한 제 825회 로또 복권 추첨에서 번호는 8, 15, 21, 31, 33, 38, 바로 이 번호가 1등 당첨 번호로 뽑혔습니다. 2등 보너스 번호는 42번입니다. 당첨 번호 6개를 전부 마친 1등 당첨자는 모두 12명이라고 합니다. 각각 16억 5,871만원을 받게 됩니다. 당첨 번호 5개와 보너스 번호가 일치하는 2등은 53명으로 6,259만원씩 받습니다. 당첨 번호는 번호 5개를 마친 3명은 2,249명으로 148만원씩 받게 됩니다. 그 밖에 당첨번호 4개를 마친 4등 고정 당첨금 5만원은 전국에서 11만 3,070명, 당첨번호 3개를 일치한 5명은 고정 당첨금 5천원은 185만 4천원, 185만 484명이라고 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스 놀이터였습니다.